예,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이렇게 예열을 한 삼, 사십 분 한 다음에 또 맨발로 한번 걸어 보려고 합니다. 어제의 느낌과 오늘의 느낌이 어떤지 또 다시 한번 체험해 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눈이 왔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러 나왔네요. 발자국이 많이 보입니다. 눈 위에서 접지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눈 위에 바로 놨을 때는 접지가 안 되네요. 약간 눈이 녹아야, 눈이 녹아서 이렇게 수분이 생겨야 이렇게 바로 접지가 되네요. 다른 데 한번 볼까요? 아, 바로 눈이 됩니다. 좀 물이, 눈이 녹으니까 파란불이 들어오네요. 예, 바로 들어오죠. 근데 다른 데 한번 옮겨 볼게요. 예, 바로는 안 들어옵니다. 예, 좀 지나서 수분이 생기니까 접지가 되네요. 예, 오늘은 눈 위에서 이렇게 접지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맨발로 눈 위를 한번 걷고 있습니다. 눈 위에서 접지 실험을 하고 지금 눈 위를 걷고 있는데요. 접지 눈 위를 걸을 때 이렇게 접지가 잘 됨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오늘 기온이 영상 날씨라 꽤 푸근합니다. 맨발로 눈 위를 걷는데 지금까지는 그렇게 발 시렵지가 않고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여기 맨발로 걷기 전에 한 삼십 분 이상, 삼십 분 이상 등산화를 신고 운동을 해서 예열을 했기 때문에 발은 지금까지는 아직 시렵지 않고 오히려 더 시원한 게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눈이 조금씩 내리고 있고 내리는 눈은 좀 쌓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말산인데요. 운동기구가 좀 몇 개 있습니다. 운동기구가 이렇게 몇 개 있어서 여기서 근력 운동까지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맨발 걷기를 하면서도 이렇게 근력 운동을 병행해 주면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맨발 걷기를 하면서 가끔 이렇게 근력 운동을 병행해 주고 있습니다. 어제보다는 훨씬 더 어, 차갑지가 않습니다. 어제는 영하 일 도였는데 오늘은 지금 외부 온도가 영상을 가리키고 있어서 그런지 아, 일 도 차이밖에 안 나는데도 발이 그렇게 시렵지 않고 아주 시원하고 좋네요.
예, 맨발로 걷기 시작한 지가 한 오 분 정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 맨발 걷기, 눈, 눈길 맨발 걷기 한 영상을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그 동상에 걸린다고 조심하라고 이렇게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동상, 그래서 한번 저도 예, 동상에 걸 수 있는 조건이 뭔지 한번 찾아봤더니 영하 이 도에서 영하 십 도 사이에 동상이 걸린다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오늘같이 영상인 기후에는, 예, 영상일 때는 동상을 그렇게 염려하지 않아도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맨발로 눈 위를 걷고 있습니다. 동상이 잘 걸릴 수 있는 온도가 영하 이 도에서 영하 십 도니까요. 어, 너무 추운 날만 피하면은 이렇게 한번, 어, 겨울에 눈 위를 걷는 것도 한번 좋은, 어, 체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 발에는 가장 많은 신경세포가 분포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우리 발에 가장 많은 신경세포들이 분포되어 있어서 발, 발을 자극시켜 줄 수, 주었을 때 우리 뇌 활동도 그만큼, 뇌도 그만큼 활발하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뇌과학자들이 말할 때 단 한 번의 운동으로도 즉각적인 효과를 나타낸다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 번의 즉각적인 운동도 뇌 활동, 뇌 신경 전달 물질을 활발히, 활발하게 해서 신경 전달 물질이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더 분비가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신경 전달 물질이 우리 뇌 활동을 활성화하고 그 뇌 활동이 활성화됨으로 해서 우리 그 퇴행성 질환인, 어, 우리들이 가장 염려하는 치매라든지 뭐 우울증, 알츠하이머병을 예방하고 또, 어, 개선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밖에 나와서, 어, 맨발 걷기 뿐만 아니고 그냥 산책이라든지 근력 운동 이런, 어, 유산소성 운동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제 한번 눈길을 걸었다 오고 그런지 오늘은 더 편안하고 오히려 그렇게 춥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발도 그렇게 시렵다는 생각이 안 들고 그냥 견딜만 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발가락은 약간 좀 시려오는데요. 그래도 발, 발바닥 전체는, 어, 견딜만 하고 오히려, 오히려 더, 어, 시원한 게 아주 기분이 좋네요.
눈길을 걸을 때 뽀득뽀득 소리가 나는 게 옛날 생각이, 어렸을 때 생각도 나고요. 아, 요즘 눈이 별로 많이 오지 않아서 이렇게 눈길을 걸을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어제 오늘 계속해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 눈길도, 눈길을 걷는 것도 이제 뭐 올 겨울 며칠, 글쎄요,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마다 한 번씩 경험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어, 어제는 한 십 분 정도 했는데요. 오늘은 한 십 분 한 좀 더 지나는 것 같습니다. 십 분은 좀 더 지났고 한 십오 분 정도만 오늘은 하고, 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분 정도 오늘은 눈 위에서 맨발 걷기를 아, 경험했는데 오히려 어제보다도 더 춥지가 않고 날씨가 푸근해서, 어, 좋습니다. 발가락은 좀 시려오는데요. 아, 너무 또 무리하다 보면, 에, 좋지 않은 결과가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에, 적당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눈 위를 걸어서 그런지 발을 닦을, 아, 씻을 필요도 없이 그냥, 아, 수건으로만 닦으면 된, 아, 되는 점은 더 좋네요.